할렐루야. 일월 십칠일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부흥은 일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신약성경에 나타난 부흥을 원한다면 우리는 기대하는 것을 확실하게 이루게 해주는 신약의 패턴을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참된 이상으로 여긴다면 사도행전 또한 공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분명합니다. 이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그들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복음 전파를 축복해 주시기를 구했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행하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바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했던 일을 다시 해야 합니다. 우리도 그들이 했던 대로 한다면 그들이 가졌던 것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부흥이 전적으로 자기들에게 달린 것처럼 복음을 선포했으며 증거했으며 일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은 그들을 의지하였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당신과 나를 의지하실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증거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에베소에서 바울이 한 증거는 온 도시가 폭동을 일으키도록 하였다는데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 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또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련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아멘. 심지어 노예들까지도 그리스도를 선포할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디모데는 오늘날 감독으로 보이지만 바울은 그에게 부흥을 위해 기도만 하지 말고 전도자의 일을 하라고 말했습니다. 부흥은 마음의 상태이지 어떤 한 해의 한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부흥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너무나 간절하여 매일 개인적으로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옵니다. 특별히 그 사람이 달라진 이유가 무엇일까? 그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 나도 그것이 필요한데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부흥의 마음가짐을 가지십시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매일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것은 영혼 구원과 제자 만들기, 그리고 세계 선교와 교회 개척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고 주는 삶을 사는 나에게 모든 것이 풍족하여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기에 다음과 같이 믿음으로 축복의 말들을 선포합니다. 부부의 하나됨과 탁월함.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가족의 건강과 화목한 삶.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녀들의 형통과 축복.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예비된 배우자와 결혼과 행복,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았느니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빚청산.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잃어버린 재산 반환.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사명감으로 충만한 직장생활과 승진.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증가되는 수익과 보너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부동산 취득과 확장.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탁월한 성적과 진학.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예상치 못한 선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계시의 지식과 명철로 충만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사업에서 기업으로 확장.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백억대로 자산 증가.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탁월한 독특성과 인격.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비된 만남의 축복과 영원 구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과 교회의 하나됨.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이 계속해서 부어지고 계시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은 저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시며 모든 필요의 공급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의 매일의 불씨를 심겠습니다. 나는 기도와 재정을 통해서 뒤에서 후원할 뿐 아니라 나도 직접 세상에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자신을 헌신합니다. 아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증거하는 정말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